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약간 지베르니의 공녀 같은 느낌으로 옷을 좀 입었는데 어떤가요? 이번에 지베르니가 아예 브랜드 리뉴얼을 좀 했거든요. 제품 리뉴얼 말고 브랜드 자체를 좀 리뉴얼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브랜드 스토리를 이렇게 쫙 봤는데 뭔가 모네 그림을 살짝 모티브로 해가지고 좀 더 지베르니스러운 그런 느낌이 많이 나서 뭔가 이런 옷을 좀 입고 싶은 거예요. 공주 옷 같은 걸 입을까? 드레스 입을까? 뭔가 공녀 느낌 나는 거 입고 싶어 막 아! 이렇게 하다가 뭔가 절충안으로 이거 입었는데 후보가 156개는 더 있었는데 아무튼 이번에 지베르니에서 베이스 라인을 아예 촥 리뉴얼을 싹 다 했는데 일단 파운데이션은 요거를 포함해서 총 3가지가 나왔는데 저는 오늘 요 그레이 색상인 밀착 매트핏 파운데이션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얘는 진짜 딱 지성 피부용으로 나온 그런 파운데이션이라서 요즘같이 막 개기름 올라오고 유분 올라오고 번들번들한 거 너무 싫고 하는 저 같은 피부 타입 지성 피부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솔직히 지성 피부들을 위한 베이스 제품들 너무 많고 요즘 베이스 제품들 좋은 것도 너무 많잖아요. 저도 그런 제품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파운데이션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써보고 저 괜찮은데? 소개할 만한데? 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수두룩 빽빽 너무 많기 때문에 <laughs> 지성 피부들, 저랑 피부 타입 비슷하신 분들 별표 3개 눈 부릅뜨고 색상은 기존에 나왔던 3가지 컬러 플러스 3가지가 더 이렇게 나왔고 얘가 색상이 총 6가지긴 하지만 막 이렇게 드라마틱한 차이가 있진 않아요. 다만 한국인이랑 동양인 피부에 맞게 이런 톤 차이, 뭐 색상 차이 약간 조금 조금씩 있거든요. 저는 21호 쿨 베이지를 쓰고 지금도 21호 쿨 베이지를 바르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얘가 전체적으로 잡티 커버라든지 이런 모공 커버라든지 이런 게 진짜 좋아요. 근데 그것보다도 더 좋은 게 밀착력이 정말 좋아요. 처음에 이름이 밀착 매트핏 파운데이션이어서 얼마나 밀착력이 좋으면 이름부터 밀착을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보통은 베이스 이름에 막 커버라든지 뭔가 광, 글로우 이런 걸 붙이지 밀착이라는 걸 붙이는 건 저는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왜 밀착을 붙였는지 알겠어. 정말 바르자마자 밀착이 촥 돼요. 촥! <laughs> 정말 촥! 근데 이게 막 얇은 베이스라서 뭔가 커버가 잘 안 돼서 이런 밀착이 잘 되는 게 아니라 모공이나 잡티 커버 이런 것도 커버가 잘 돼요. 모공은 진짜 커버가 잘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밀착력이 좋으니까 지성 피부인데 안 쓸 이유가 없어. 모공을 없애주는데 밀착도 잘 돼. 근데 이런 유분이나 개기름도 잘 잡아줘. 그러니까 안 쓸 이유가 없어. 왜 안 써? 얘가 보면은 매트 파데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엄청 가벼워요. 되게 가볍고 엄청 얇게 발리거든요. 그다음에 블렌더로 이렇게 팡팡팡팡 두드려서 펴주면 돼요.
근데 얘가 진짜 밀착이 빨리 돼서 우리가 평소에 파운데이션 바르듯이 얼굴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펴바르고 두드려주는 것보다 한쪽 면 펴주고 두드려주고 한쪽 면 펴주고 두드려주고 이렇게 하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진짜로 매트 파운데이션 특유의 그런 뭔가 텁텁한 느낌이라든지 각질이 나중에 올라오거나 좀 건조하거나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어쩔 수 없이 매트 파운데이션이 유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따라오는 단점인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진짜 없어요. 매트보다는 약간 보송보송한 느낌인데 또 보송보송하다, 이렇게 파우더리하다라는 느낌보다는 뭔가 좀 깔끔하다라는 느낌이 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마무리거든요. 그래서 뭔가 불필요한 유분기만 딱 잡아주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진짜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지성 피부로서 유분기를 컨트롤하고 싶어하는 그런 지성 피부로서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얘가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파우더 입자가 62% 정도 작아졌다고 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는 뭐 얼마나 이게 좋아졌고 이런 걸 잘 모르지만 파우더 입자가 크면 클수록 모공이 이제 껴요. 왜냐면 모공은 이렇게 있는데 이제 파우더 입자가 크면은 여기 들어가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피부에 이렇게 뭔가 끼는 듯한 느낌이 나고, 근데 당연히 파우더 입자가 작아지면 여기 이렇게 쏙쏙쏙 들어가서 슉슉슉슉 되어 있기 때문에 모공 안을 잘 메꿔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이제 매끈하게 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그런 건지 뭔가 맞는 것 같아. <laughs> 파우더 입자가 더 작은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제가 얘를 초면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익숙하다고 좀 느꼈었는데 딱 밀착됐을 때 그 느낌이 좀 더블웨어랑 비슷하더라고요. 이렇게 말해도 되나? <laughs> 안 되면 편집할게요. 예? 근데 둘 다 써본 입장으로서 얘가 확실히 가볍긴 해요. 더블웨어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좀 무겁게 커버가 되는 느낌은 있거든요, 확실히. 근데 얘가 좀 더 가볍게, 좀 균일하게 그런 느낌이 좀 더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스크를 쓰고 나면서부터 파운데이션에 거의 잘 손이 안 갔었는데 되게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파운데이션을 또 만났고 정말 한번 지성 피부라면 올 여름에 꼭 써봤으면 하는 파운데이션 중에 하나고, 어쨌든 얘가 얇은 스타일이기는 해도 보송한 이런 매트 파운데이션이라서 건성 피부나 중성 피부들한테는 좀 살짝 건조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딱 진짜 지성 피부들한테만 추천하는 지성 피부용 파운데이션. 다음은 짠! 이 쿠션! 쿠션은 이번에 민트색이랑 그레이색 이렇게 나왔는데 저는 이 그레이 색깔의 밀착 매트핏 쿠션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왜냐면 얘가 지성 피부용이니까. 컬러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저는 21호 NW 컬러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얘도 진짜 제가 앞에서 파운데이션을 좋다 좋다 얘기를 했지만 솔직히 파운데이션 쿠션 뭘 쓸 거냐라고 물어본다면 쿠션이야. <laughs> 아, 파데도 진짜 좋아. 파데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그냥 쿠션이 너무 좋아요. 파데도 너무 좋은데 쿠션이 너무 좋아요. 얘도 파운데이션이랑 마찬가지로 지성 피부들에게 추천하는 쿠션이고 파데랑 진짜 똑같아요. 바를 때는 뭉침 없이 진짜 얇고 매끈하게 발리는데 커버도 잘 되고 특히나 모공 커버가 너무 잘 되니까 안 쓸 이유가 없어. 또 유분 컨트롤도 너무 잘 되고.
보면 얘는 여기 요 쿠션 부분이랑 퍼프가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쿠션 부분이 말랑말랑하지 않고 약간 단단한 편이거든요. 이렇게 쑥쑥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파운데이션 양 조절하기가 너무 좋고 이렇게 해서 손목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튕겨주고 그다음에 얼굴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탁탁탁탁탁 해주면 진짜 별도의 테크닉이 없어도 되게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쿠션을 바르긴 하지만 약간 양 조절 잘 못해서 쿠션 바르면 허옇게 뜨고 뭔가 금방 무너지고 이러셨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잘 무너지는 분들 보면 대부분 다 지성 피부거든요. 추천합니다. 얘가 질감 자체가 파데랑 진짜 비슷해요. 얇고 가벼운데 유분을 엄청 잘 잡아줘서 매트한데도 불구하고 좀 부담스럽지 않고, 그리고 퍼프 자체도 보면은 아예 동그랗지가 않고 여기가 살짝 굴곡이 져 있어요. 그래서 코 옆이라든지 뭐 눈 밑이라든지 이렇게 세심하게 터치를 할 때 좀 좋다는 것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여기가 좀 단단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퍼프를 두드렸을 때 이렇게 꾹 하고 새어나와서 여기 옆에 막 묻어나는 거 있죠. 그게 없어서 너무 좋아요. 그것 때문에 막 여기 알죠? 여기 막 묻어나고 여기에도 막 묻고 막 이러는 거. 이런 게 없어서 개인적으로 좋았어요. 깔끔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지베르니의 밀착 매트핏 파운데이션이랑 쿠션 이렇게 두 가지를 리뷰를 해봤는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둘 다 너무 잘 나왔어요. 지성 피부용으로 둘 중에 하나 뭐 하나 아쉬울 거 없이 둘 다 너무 잘 나왔고, 특히 이제 요즘 더워지기 시작하잖아요. 끈적이기 시작하고 땀나기 시작하고 유분 올라오기 시작하고 파운데이션이든 쿠션이든 딱 그 시기에 맞춰서 되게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딱 지성 피부 적용용? 근데 파운데이션 자체는 원래 지베르니가 유명해가지고 그냥 기대한 만큼 좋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쿠션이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파운데이션은 원래 베이스를 예쁘게 바르기 위해서 쓰는 제품이니까 예쁘게 나오면 그래 예뻐야지, 당연히 예뻐야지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라면, 저는 쿠션은 파운데이션의 약간 하위 버전? 하위 호환? 파운데이션을 좀 더 편하게 쓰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단점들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요. 근데 얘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이 지베르니 매트핏 쿠션은 조금 과장해서 파데보다 좋다고 해도 될 정도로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파운데이션의 편리한 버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쿠션 자체가 제품력이 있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너무 치우친 것 같은데 이 파데는 눈물을 이겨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남자친구랑 약간의 다툼이 있어서 살짝 눈물을 보였을 때, 주룩주룩 눈물을 보였을 때 이 파운데이션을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눈물 자국이 이게 번지거나 막 이렇게 여기만 지워진다거나 하지 않고 방수처럼 <laughs> 정말 너무 짜증나고 <laughs> 슬프고 그런데 눈물 닦으면서 <laughs> 영상에서 말할 거 하나 더 생겼다. <laughs> 약간 이러면서 혹시 남자친구와 싸우거나 슬픈 일이 있으실 예정이신 분들께 좋다는 거. <laughs> 혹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남친의 눈에는 이미 피눈물을 내줬으니까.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지베르니의 지성 피부용으로 나온 베이스를 리뷰해봤는데 약간 어질어질하네요. <laughs> 괜찮은 거 맞나? <laughs> 올 여름은 여러분 지베르니 하세요. 그럼 오늘도 놀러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예쁜 하루 보내세요. 안녕!